경제자유구역에 목매는 지자체들. 경기도 내 각 지자체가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 총력을 쏟고 있다. 고양과 안산, 파주, 의정부, 양주, 광명, 수원 등 일곱 곳에 이른다. 경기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주 수원, 파주, 의정부시를 대상으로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경기경제청은 상반기 중 경제자유구역 개발계획 변경 수립 연구용역에 착수해 최종 신청 지구를 결정할 계획이다. 일단 구역 지정 후보에 오른 지자체들은 반가워하는 분위기다. 각 지자체장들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뛰어넘어 대한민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각오를 밝히며 최선의 준비를 다하겠다는 입장이다. 수원시는 권선구의 서수원 일원 삼 점 이사 제곱킬로미터 부지에 연구개발 기반 반도체 첨단 산업을 유치할 계획이다. 파주시는 교하동 일원 오 점 사삼 제곱킬로미터 부지를 미디어 콘텐츠, 디스플레이, 첨단 의료 바이오 산업 거점으로 키운다는 구상이다. 의정부시는 미군 반환 공여구역인 가능동 금호동 일원 영 점 구팔 제곱킬로미터 부지에 미디어 콘텐츠, 인공지능, 바이오메디컬 등을 유치해 첨단 산업단지 허브로 개발할 예정이다. 이들 외에 다른 지자체들도 경제자유구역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입장이다. 고양시는 주민 의견 청취 절차가 마무리됨에 따라 상반기 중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신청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고양경제자유구역은 송포가좌지구와 장항대화지구 등 두 개 지구 십칠 점 영구 제곱킬로미터다. 개발 계획을 보완해 산업통상자원부 자문을 거친 뒤 상반기 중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을 신청할 계획이다. 양주시의회는 얼마 전 열린 본회의에서 양주시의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했다. 지자체들이 경제자유구역을 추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다. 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한 외국인 투자기업과 개발사업 시행자는 일정 기간 관세 면제 혜택이 주어지며 취득세와 재산세 등 세금이 감면된다. 현금 지원, 교육연구기관 설립 준비비, 초기 운영비, 건축비 등에 대한 지원도 받으며 입주 외투기업에 대한 일부 노동규제, 외환거래 관련 규제도 완화된다. 그러나 초기 과도한 투자비와 사업비가 우려된다. 때로는 지자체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막대한 사업비가 발생할 수도 있다. 투자와 개발이 목표만큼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예산 낭비 문제가 발생한다. 화려한 장밋빛 청사진과 함께 꼼꼼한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